스티그 인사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옛날 생각이 좀 나서 이 토끼풀 반지를 좀 만들어 봤어요. 50여 년 전의 일이죠. 아마 이 지금 반지 보시는 분들은 아마 어릴 때 기억날 겁니다. 저와 같은 50대, 60을 바라보는 나이 분들은 정말 새롭네요. 이게 50년 만에 만들어 본 거라. 자, 오늘은 송도 11공구입니다. 11공구는 가장 늦게 매립이 됐죠. 이 아래쪽이 삼성바이오로직스, 롯데, SK의 이 공장이 이제 건설되고 있죠. 특히 삼바가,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주 크게 그 공장을 여기에 짓고 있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 멀리서 제가 찍었습니다. 그리고 인하대학교가 용현 캠퍼스가 있고, 이제 김포 대학병원, 그 다음에 송도 캠퍼스가 있는데, 본래 송도 캠퍼스 여기 항공우주 캠퍼스라고 테크노파크역 앞에 여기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거기도 있고, 여기가 이제 대학원 중심의 캠퍼스를 조성을 합니다. 아주 그 조감도를 보시면 멋지게 조성을 하죠. 그리고 이번에 이제 분양했던 게 자이 제일풍경채 그라노블인데 여기입니다. 그래서 1, 2, 3, 4, 5단지인데 3, 4, 5단지는 주상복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1, 2단지는 이제 일반 아파트였죠. 거기 좀 해드리겠습니다. 홈페이지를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죠. 이제 미분양이 났기 때문에 이제 동호수 지정해서 받는다는 거, 계약금 5%고 또 발코니 확장 무료고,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. 오피스텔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분양이 다 된 거죠. 네, 송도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뭐 학군이면 학군, 교통, 일자리, 이게 거의 완벽에 가깝다는 거죠. 그래서 인천의 이제 원도심이든 아니든 뭐 청라든 검단이든 간에 영종이든 간에 누구나 송도를 바라보려고 하죠. 진입장벽이 아직까지는 높지만 자꾸 이렇게 높아질 것 같아요. 가다 보면. 왜냐하면 분양가가 자꾸 올라가기 때문에. 지금 11공구에 송도 자이풍경채 그라노블이 분양가가 비싸다는 건 현재까지는 맞지만 앞으로 또 지나가다 보면 이게 이제 저렴한 분양가가 될 것 같아요. 그런 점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, 물론 이제 저라면 여기보다는 기존의 준신축을 저는 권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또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. 아직 그 11공구가 공사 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일 먼저 입주하면 조금 피해를 보죠. 소음이든 분진이든 간에. 그래서 저는 기존에 뭐 3공구든 5공구든 아니면 뭐 학군이 좋은 1공구든 6공구든 8공구든 갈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감안하시겠다 그러면 11공구에 송도 자이 제일풍경채 그라노블 요것도 괜찮다. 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요. 11공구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 다른 공구는 그렇지 않은데 이 11공구를 남북으로 이 워터프론트 호수가 관통을 해요. 이렇게 수변길이 이렇게 통과한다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어떻게 본다 그러면 경관이 굉장히 예쁘다는 거죠. 이게 완성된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정도의 수변 공간이 있다는 게. 그리고 여기도 나름대로 학교 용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 용지도 요게 이제 그 연노랑색들이 전부 다 이제 아파트 부지거든요. 그래서 아직도 분양할 때가 제가 보니까 10군데 이상 있다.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요 그 제일풍경채, 자이 제일풍경채 그라노블이 어떻게 본다 그러면 좀 분양가가 저렴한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직까진 11공구가 좀 외졌고 송도 내에서도 평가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이제 완성 단계가 되면 더 나아질 줄 알죠. 그리고 요게 수도권 제2 순환 고속도로인데 이렇게 10공구 옆을 지나서 여기 이제 안산까지 가는 거고요. 그다음에 이쪽은 그 시흥시 150입니다. 이쪽이 시흥시. 그래서 요 바다를 경계에 두고 경기도 시흥시와 인천광역시 연수구가 바라보고 있는 거죠. 예, 앞으로 영상 중에 하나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송도, 그다음에 청라, 그다음에 검단신도시, 또는 여기다 이제 그 영종 국제도시까지 4개 정도 또는 3개 정도 합쳐서 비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